우와, 하트로즈 장난감이 나왔어! 우와, 엄청 크고 예쁘다. 어서 한번 열어보자. 우와, 우리가 만화로 봤던 하트로즈랑 똑같아. 어서 한번 열어볼까? 박스를 열면 우와, 드디어 하트로즈 장난감이 나온다. 우와, 엄청 예쁘다. 이번엔 박스 반대쪽을 열어보면 우와, 이 상자는 뭐지? 어서 열어보자. 요 박스 안은 우와, 하트로즈에 쓰이는 소품들로 가득 차있어. 우와, 예쁜 소품들이 엄청 많다. 어서 하트로즈를 모두 꾸며보자. 하트로즈의 문을 열어보니 오, 정말 아무것도 없네. 어서 안을 꾸며줘야지. 베이커리 버튼을 위로 밀면서 이제 열어볼까? 아직은 많이 휑한걸. 어서 예쁘게 스티커를 붙여주자구. 하트로즈여, 예뻐져. 여기에도 스티커를 붙여주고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로 가득 채워볼까? 완성! 우와, 진짜 맛있어 보이고 예쁘다! 이번엔 예쁜 싱크대도 놓고 냉장고도 놓아줘야지. 뚜껑이 열리는 냉장고. 예쁜 핑크 테이블에 스티커도 붙여주고 의자도, 화장대 스티커도 예쁘게 붙여주고 침대까지 놔주면 하트로즈 꾸미기 완성! 우와, 티니핑들과 함께 있으니 훨씬 더 예쁜 것 같아. 맞아 맞아! 예쁜 로미 인형도 앉혀주고. 다음엔 하트로즈 장난감에서 재밌는 상황극 어때? 좋아! 상상츄도 놀러와!